안녕하세요. 여자사람 말랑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들과 책 읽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릴 거예요. 책을 단순히 읽어내려가는 것뿐 아니라 질문하고 대화하고 또 생각하는 방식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이번에 읽을 책은 꿈터 출판사의 간장공장 공장장이라는 그림책이고요. 책 내용을 모두 알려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질문하는 포인트라든가 대화 위주로 편집을 했습니다. 보실까요?
간장 공장 공장장.
괜찮아.
괜찮아. 오, 이거 장 만드는 재료들이잖아.
응.
이건 뭐지? 얘 메주.
걔는
아, 얘가 메주. 얘는 뭐지?
쌈장?
쌈장인가 봐.
이건 간장, 이건 고추.
고추장. 이건 뭐지?
<laughs>
뭐지?
간장공장 공장장입니다. 우리 간장이 잘 팔리고 있나요? 아이고, 간장공장 공장장님, 간장의 맛이 얼마나 감칠맛이 나는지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사가서 다 팔고 있네요. 오호, 정말 좋은 소식이군요. 깨끗한 천혜염으로 만들었으니 당연히 감칠맛이 나야죠.
간장공장 공장장은 간장 진열대가 텅 비어있는 것을 보고 뿌듯했어요. 진열대가 텅 비었다는 게 무슨 뜻인지 알아? 그렇지. 다 팔렸어요.
준비?
여기는 너도 나도 사갔고, 고추장은 어떻게 사갔지?
눈 깜짝.
맞아. 눈 깜짝할 새 팔렸고, 된장은 날개 돋친 듯 팔렸어요.
날개처럼, 날개처럼.
자, 그 다음은 누가 그렇게 잘 팔리나 볼까? 셋이 만났다. 간장공장 공장장이 먼저 손을 내밀었어요. 이게 무슨 뜻이야?
악수.
먼저 손을 내밀었다는 건 이게 뭐예요? 악수인데 악수가 뭐의 방법이지?
인사.
먼저 인사를 건넸다는 얘기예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간장공장 공장장님. 여기는 무슨 일로 오셨어요? 간장공장 공장장님과 고추장 공장 공장장님 아니세요?
간장공장 공장장이 고추장 공장 공장장의 손을 잡고 악수를 하는데 된장 공장 공장장이 끼어들었어요.
<clears throat>
어머, 엄청나지? 해볼래? 간장공장 공장장이 고추장 공장 공장장의 손을 잡고 악수를 하는데 누가 왔다고?
엄마, 나도 해볼래. 간장 공장 공장장이 고추 공장 고추장, 아, 다시. 간장 공장 공장장이 고추장 공장 공장장의 손을 잡고 악수하는데 된장 공장 공장장이 끼어들었어요.
<gasps> 와우!
<laughs> 빨리는 못해.
응, 천천히.
둘 다 바로. 엄마, 근데 이
응.
고추장 공장 공장장이 간장 공장 공장장을 날렸어.
날린 거야? 오빠 날린 건가?
날린 것 같아.
어? 날아간 것 같진 않은데 신난 것 같은데 잘 팔려서 다들? 그지 않나? 다 팔렸죠? 고추장 공장 공장장이 엄지를 들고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최고란 뜻이죠. 간장 공장 공장장이 주먹을 꽉 쥐며 힘있게 얘기했어요. 응? 주먹을 꽉 쥐며?
그러면 사람들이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이것도.
그치, 우리 집만 해도 된장, 고추장, 간장 다 있는걸? 그러니까
근데 이건 없잖아. 이렇게 생긴 거.
메주는 아니지만 메주로 만든 된장은 있지. 나중에 보여줄까? 응. 좋은 쌈장을 만들기 위해선 좋은 고추장과 좋은 된장이 필요한데 당신들은 좋은 공장을 가진 공장장들인 것 같군요. 맞습니다. 우리는 좋은 고추장과 좋은 된장 공장을 운영하는 공장장들입니다. 아, 힘들어. 호동을 쳤어요. 그때 빠밤, 누군가가 길을 막아섰어.
엄마 얘는
이 빨간 모자는 뭐지? 응? 이 빨간 모자는
강공장 공장장.
붙들린 쌈장 공장 공장장이 애원했어요. 애원하는 게 뭔지 알아요? 도와주세요. 간절하게 부탁하는 거예요. 내려줘요. 제발. 어. 니네 그거 간절하게 부탁했잖아, 엄마한테 어제.
<laughs>
고추장 공장 공장장과 된장 공장 공장장을 꼭 붙들었어. 꽉, 꽉, 꽉 잡았어.
꽉, 꽉, 꽉.
꽉, 꽉, 꽉.
꽉, 꽉, 꽉.
전부 붙들렸어. 간장은 어디 갔을까?
간장.
응. 간장 공장 공장장은 우두커니 서서 강된장 공장 공장장 옆구리에 낀 쌈장 공장 공장장과 쌈장 공장 공장장 양옆구리에 낀 된장 공장 공장장과 고추장 공장 공장장이 멀리 가는 것을 지켜볼 뿐이었어요.
<laughs>
<laughs> 우리를 내려놔요. 장의 몸을 아등바등했어요. 우리 모두 아등바등 해볼까요? 아등바등했어요. <laughs> 끝났네. 그래서 잡혀갔을까?
모르겠어.
와, 여기 나도 아나운서 친구들 발음 연습해보아요. 신진샹송 가수의 신춘 샹송쇼.
나도 신진샹송 가수의 신춘샹송쇼.
오! 자, 이번엔 시연해보자. 쉬운 거. 저기 가는 저 상장수가 세상 상장수냐 헌상 상장수냐.
모르겠네.
내가 벌써 까먹었는데. 거진 가닌 거진 가니까.
<laughs> 내려가야.
독중 활동. 책 읽는 시간 안에서 아이 집중력과 사고력을 더 많이 깨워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책을 읽으면서 아이와 대화하는 연습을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앞으로의 영상이 여러분의 책 읽기에 많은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